일 년간 데이터 무제한, 요금 또한 공짜. 그런데 가입자가 안 모여. 도대체 왜?
음, 나쁘지는 않았어요.
내가 이러고 삽니다. 예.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모바일 사업에 도전장을 내민 라쿠텐이라는 일본 회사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일본의 통신사, 메이저 통신사가 기, 지금까지는 총 세 개가 있었습니다. 엔티티 도코모, 에이유, 그 다음에 또정이, 손정의 선생님의 소프트뱅크. 이 삼 강에 도전장을 내민 기업이 있습니다. 라쿠텐이라는 기업입니다. 뭐 라쿠텐이라고 하면은 뭐 직구라든지 뭐 쇼핑몰에 좀 관심 있으신 분 들어보실 거고, 그 다음에 축구 좋아하시는 분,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가슴팍에 딱 박혀있는 라쿠텐이라는 글자의 바로 그 기업입니다.
기본적으로 인터넷 쇼핑몰이네요.
그렇죠. 인터넷 쇼핑몰이라든지 뭐 여행사업이라든지 그런 걸 이제 주로 하는 기업인데, 이 기업이 일본 메이저 통신업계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일본에는 알뜰폰을 해가지고 뭐 다른 이제 메이저 통신사에 흔히 말하는 기생해가지고 있잖아. 아이고 우리 그 회선 좀 빌려주세요 이래가지고 했었는데, 어 정식적으로 정부의 인가를 받고 파이브지도 참가를 하고 당장 지금 포지부터 참가를 했습니다. 이게 올해입니다.
처음에 그 라쿠텐도 참가해요라고 나왔을 때 드디어 일본 그 통신요금 싸지네라고.
어. 이 통신사를 이용하는 일본 사람 입장에서는 엔티티, 도코모, 에이유, 소프트뱅크밖에 선택지가 없었는데 메이저 캐리어에 라쿠텐이 생긴대. 그러면 가격 경쟁이 일어날 거 아니야. 음, 그러면은 소비자 입장에서 당연히 좋죠. 싸지겠지. 신규 사업자는 우짜든 동 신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가격으로 꼬아야 됩니다. 우리는 요 정도입니다 라고 약을 팔아야지 사람들이 번호 이동 한번 해볼까? 거기 기계 뭐 있노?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라쿠텐 또한 처음에 엄청나게 강력한 마케팅을 펼칩니다. 자, 제가 오늘 라쿠텐의 마케팅을 보여드리면서 이게 한국에서 이랬다면은 대한민국 어떻게 됐을까? 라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걸 보시기 바랍니다.
오.
라쿠텐 Unlimited 이 점 영이라고 말합니다. 저 뭐냐면은 동영상, 에스엔에스 얼마만큼 사용해도 오케이. 라쿠텐 모바일은 전국 어디서든 데이터 무제한. 라쿠텐이 설치한 기지국이 있는 영역에서는 그냥 고속통신이 완전 무제한이야. 아, 제한 없어요. 그런데 우리 라쿠텐 기지국이 없는 데는 일본 통신사 에이유라는 기지국 area를 당신이 사용하게 될 건데, 거기는 데이터 용량이 한 달에 오 기가 제한. 그다음에 오 기가 넘어서 이후부터는 일 메가 비피에스로 사용을 무제한으로 가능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놓은 거예요.
왜냐면 신규 사업자다 보니까 일본 전국에 다 기지국 설치를 못합니다. 도쿄 근방 오사카 이쪽밖에 못하기 때문에 그 위에 지역 coverage는 포지 설치되어 있는 에이유라는 회사에 기생을 해가지고 그걸 좀 쓰, 쓰겠다 이렇게 이제 광고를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야? 요금이겠지. 음, 우리는 돈으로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쭉 내려옵니다. 자, 한 달 요금 이천구백팔십 엔입니다. 대한민국 돈으로 삼만 원. 월 삼만 원에 데이터 라쿠텐은 완전 무제한. 파트너에서도 뭐 일 메가 무제한 나쁘지 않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 년간 선착순 삼백만 명 고객님들에게는 우리 라쿠텐 모바일 한 달에 삼만 원도 안 받습니다. 일 년 공짜! Come on baby.
Come on, baby.
거기다가 뭐 일 년간 공짜인데 이 일 년 기간 동안에 만에 하나 만족하시 못하시겠다면 해약 수수료 제로.
제로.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바이바이 하셔도 됩니다.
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일 년 동안. 이렇게 엄청나게 강력한 마케팅을 칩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예를 들어 신규 통신사업자가 들어와서 일 년간 어, 뭐 데이터 무제한인데 통신요금 공짜로 나와봐, 여러분. 이거 어떻게 돼? 그러면 가자 이거지. 그런데 이게 아직까지 삼백만 명이 안 모였습니다. 이게 언제부터냐면은 삼월 달부터 하고 있는 건데, 아, 아직까지 삼백만 명이 안 모였어요.
음. 이천이십 년 삼월 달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오월 달 말이네요.
음, 오월 말이네요. 오상 이게 요금제는 공짜지만 이게 처음에 가입비는 있잖아요. 예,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수수료가 해가지고 우리나라 약 삼만 원 정도로 처음에 가입비가 있어요. 일본 사람들은 삼만 원, 가입비 삼만 원 아까워서 이거 안 하는 거래. 그런데 라쿠텐은 이 가입비 삼만 원을 포인트로 그대로 캐시백 해줘요. 그러니까 라쿠텐 포인트라 해가지고 거기 쓸 수 있는 포인트로 환원해줘요. 그러니까 사실상 공짜야.
음.
가입비도 없어.
응.
일 년 동안 이용료도 없어. 공짜야. 자, 왜 이게 안 모였을까? 이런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박가네가 누굽니까? 일본 거주하고 있잖아요. 제가 가입을 했습니다, 여러분.
해왔어. <laughs>
했어. 박가네 오상이 세컨폰을 뚫었어요. 오늘 이 방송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이 얘기 해야 되니까 좀 해볼까라고.
어.
어, 어떤 건지.
어. 어차피 공짜잖아.
응.
거기다가 이제 내가 뚫어가지고 며칠 써봤습니다. 왜 이게 안 모인지 알겠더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사용자 입장에서 <laughs> 완벽하게 이걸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 심은 제약이 걸렸습니다. 제일 큰 제약이죠. 일본에서 어찌 보면. 뭐? 아이폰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박가네 영상을 봐주신 선생님들 아시겠지만 일본 사람들 아이폰을 기본적으로 사용해요.
음. 그렇죠.
예.
근데 <laughs> 아이폰에 넣으면 작동을 안 해요. 그런데 이걸 모르고 미국 천조국 사과기업이 만든 사과폰이다. 공짜네. 달려가. 심이 왔어. 룰루랄라. 아이고 심이 도착을 했네. 어디 한번 보자. 어디 있냐. 어 요거 받았어. 하이 꽂았는데 작동을 안 해. 아니 잠깐, 이거 메인 홈페이지에는 안 적혀있진 않아요. 사과폰이 안 됩니다 라고 적혀있지 않습니다. 대신 뭐가 적혀있나. 그렇죠 여러분. 가지고 계신 제품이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라고 적혀있는 거야.
솔직히 누가 이거 해? 요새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 솔직히 일본에서 장사하는데 사과폰에 심카드 넣으면 먹통이다? 설마 생각도 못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신청을 했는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난리가 납니다. 이 고객센터 있잖아. 전화통이 불이 나. 왜 안 돼? 화가 나. 내가 여기 어, 가입비 안 들어서 번호 이동을 했는데 쓰고 있던 폰 안 되네. 당장 일본에서도 지금 휴대폰 없으면 하루라도 생활 안 되는 사람 엄청 많을 거 아니야. 스마트폰 없으면은. 열불은 나는데 그래 아, 알았어. 뭐 가입 너의 해제비 없다네. 예 고객님 해제비 없습니다. 그거 다른 회사로 뭐 소프트뱅크 또정이로 번호 이동 할 테니까 번호 이동 신청해줘. 고객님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저희 회사 번호 이동 하실 때는 말이죠. 사무수수료 일본에서 엠엔피 이전 수수료에서 약 삼만 원 정도 저희가 돈을 받아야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고객님 사용이 안 되시더라도 일본 돈 삼천 엔 가까이 우리나라 돈 삼만 원 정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전 수수료를 번호 이동. 그래서 일본의 언론이 어떻게 됐을까? 일본 사람들이 뒤집어집니다. 낚시다. 가입비는 공짜, 일 년 이용료는 공짜인데 번호 이동할 땐 돈을 받는 데잖아.
해약료 요금 필요 없다고 써 있지만 번호 이동은 다르다.
번호 이동요금 필요 없다고 안 써있어요. 그걸 뭐, 뭐야? 그러면 해, 해지하면 되지 않아? 세컨 폰으로 들어온 사람은 해지를 하겠지만 자기가 잘 쓰던 폰으로 번호 이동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해지하면 자기 번호가 하고 사라지잖아.
맞아.
일반적인 사람은 자기가 쓰던 번호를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번호 이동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신규 가입이 아니라. 그래서 쓰던 번호로 들어온 사람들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번호 이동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 사과폰만 안 되면 상관없겠지라고 저도 생각을 해서 저도 알고 갔어요.
맞아. 저희는 갤럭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음. 음.
응.
그래서 담당자가 혹시 쓰고 계시는 휴대폰이 박가네 오상. <laughs> 나는 이미 인터넷 정보를 듣고 왔지. 그 담당자한테 에스 텐이랑 에스 팔을 딱 보여줬어요.
예.
그런데 그 담당자 표정이 싹 굳어지더니, 아니 그 일단 그 에스 팔 어디 거, 아 이거 일본 에이유라는 통신사 에스 팔, 일본 에이유 에스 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응.
아 그리고 고객님 에스 텐은 어 이거 내 이거 한국에서 사온 한국 그 케이티에서 받아온 그거 S, 아 외국에서 들고 온 에스 텐 이러더니 그 친구가 갑자기 탭을 딱 열더니 정말 엄청난 스피드로 있잖아.
어, 외국에서
삭삭삭 하던지 이거 딱 클릭.
응.
그리고 어떤 브랜드, 오 갤럭시 클릭.
갤럭시. 어. 이 스마트폰은 동작 확인 중입니다.
에이유 갤럭시. 이 스마트폰은 동작 확인 중입니다는 화면을 딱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계약하기 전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아니 이거 동작 확인 중이면은 되는 거 뭐 있어? 이러니까 예, 저희가 확실하게 될 수 있다고 고객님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 라쿠텐 제품 보면은 갤럭시 에이 세븐이랑 저희 라쿠텐이 파는 갤럭시 에스 텐은 완벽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한국에서 들고 온 갤럭시 에스 텐은 애매하네. 거기다가 에이유가 쓰고 있는 에스 팔은 좀 이거 오래된 거라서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이걸, 이걸 살래? 아니면은 그거 뭐냐 가지고 있는 것에 모험을 해볼래잖아요.
음.
제가 누굽니까? 저는 이미 휴대폰을 갖고 있어요. 통신사, 일본 통신사. 그러면은 나는 알고 있잖아요. 이거 번호 이동하는데 돈이 드니까 신규 가입을 하게 되겠네. 신규 가입할 때 가입비 안 들고 일 년 공짜나. 세컨 폰 열면 되겠네. 응, 괜찮아. 안 되면은 그냥 일 년 동안 해약하면 되지. 그래서 어차피 세컨 폰 쓸 거니까 그냥 주세요. 신규 가입을 했습니다. 아, 진짜 그러면은 이거 나중에 저희한테 뭐라 하시면 안 돼요 라고 서약서 있잖아. 거기서 이제 있거든. 설명을 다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설명 다 듣고 예, 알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빨리 나에게 일단 공짜 심을 내놔.
진짜 몇 번이나 진짜 괜찮습니까?
어, 계속.
진짜 괜찮습니까? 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걸 딱 보는 순간에 이 친구가 얼마나 많은 클레임을 받았을까?
예.
얼마나 많은 일본의 사과폰 유저가 이 친구를 갈궜을까? 나 한국 사람이니까 빨리 빨리 가져와.
빨리 빨리. <laughs>
딱 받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일단 그 친구 보는 앞에서 당당하게 에스 팔에 딱 끼워봤습니다.
예.
작동을 안 해요.
안 했어.
그래서 그 친구가 살짝 눈이 찔끔하더라고. 어?
역시 안 됐어.
역시 안 돼. 그래서 제가 기다려.
<laughs>
나에게는 에스 텐이 있다. 나와라 케이티. 이래가지고 딱 꽂았어요.
음.
에스 텐이 딱 뜨니까 그 친구가 이제 이러면서 다행이시네요. 그래서 이제 딱 받아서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 뭐 되네. 어, 에스 텐 정도면 최신 폰이니까 되는데 뭐 일본 사람들도 어, 이거 이번 기회에 쓰면 되지 않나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집으로 왔어요.
맞아, 맞아. 왔어요.
왔는데
よし。
그러니까 전파가 하나 있을까 말까거든. 음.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집에 딱 와서 아이고 괜찮은데 왜 이걸 안,
아.
아, 바로 이것이 삼백만 명이 모이지 않았는 이유가 아닐까. 관문이 많았잖아요. 사과폰이 안 돼. 그걸 모르고 산 사람들은 번호 이동으로 들어왔다가 나갈 때 돈이 필요하대. 어, 물론 공짜인 줄 알았는데. 거기다가 기존에 사과폰 말고 다른 거 갖고 있는 폰도 고객님 저희가 아직까지 동작 확인이 안 돼가지고 확실히 알고 싶으면 우리 폰을 사주세요. 근데 싼 거, 어, 공짜라, 공짜라고 해서 한번 너희 심카드 써보려는데 누가 기계 사요. 솔직히. 그지? 그래서 모험을 하겠어. 야, 박가네 오성처럼 모험을 했어. 둘 중에 하나는 작동이 됐어. 됐다. 아, 이제 다 클리어했다. 그래 집에 오니까 안테나가 안 터져. 에라이. 이런 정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 때문에 아직까지도 일 년간 공짜, 이용료 공짜라고 얘기하는데도 삼백만 명조차 모이지 않고 있는 겁니다. 마케팅은 공격적이잖아. 공짜예요. 어, 데이터 무제한, 일 년간 공짜, come on baby 이랬는데 들어가겠어! 아니 근데 진짜 들어오시려고요? 안 될 수도 있는데 가입하겠어! 아니 고객님, 그러니까 제 말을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지하철이라 어허이 빨리 심카드 내놔! 아니 그러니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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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시겠, 이런 식으로 어, 현장이 움직이는 좀 웃픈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일본에서는. 일본의 삼 대 캐리어 도코모, 에이유, 소프트뱅크의 아성을 깨기 위해서 야심차게 진입한 라쿠텐이지만 그 갈 길은 아직까지 멉니다. 아직까지는 우리 손정의 선생님의 소프트뱅크라든지 그런 메인 커리어가 일본 사람들에게 통신비를 쪽쪽쪽쪽쪽쪽 빨아가는 느낌이네요. 다만 이 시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공짜잖아요. 음, 근데 공짜라도 그렇죠 여러분. 쓸만 해야지 공짜라는 게 가치가 있는 거지, 원래 가치가 없는 것을 공짜로 말하면은 그건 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라쿠텐의 모바일 사업, 일본 사람들조차도 손절을 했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되겠네요.